김용빈과 백종원이 손을 잡았다. CJ Foods 광고 모델 발탁에 숨겨진 이야기 전격 공개. 과연 두 사람. 김용빈이 백종원과 함께 나온다고 이 한마디가 트로트 팬덤을 발칵 뒤집었습니다. 가요계의 트로트 황제 김용빈과 요식업계의 미다스의 손 백종원 대표의 만남. 언뜻 보면 접점이 없어 보이는 두 거장의 조합은 단숨에 모두의 궁금증을 자극했습니다. 단순히 소문으로 치부하기엔 왠지 모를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이 만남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CJ Foods의 새로운 광고 캠페인에 이 두 사람이 함께 등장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팬들은 물론 대중의 관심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들의 만남이 단순한 비즈니스 협업을 넘어 세대와 세대를 잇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따뜻한 이야기로 펼쳐지기까지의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기획팀을 사로잡은 진정성의 힘. 이번 콜라보는 처음부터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CJ Foods 광고 기획팀은 최종 후보에 오른 세 명의 모델을 두고 마지막까지 고심했습니다. 유명세는 물론 브랜드 이미지와의 시너지까지 고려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고민을 종식시킨 것은 바로 김용빈의 진정성이었습니다. 광고주에게 제출된 테스트 영상 속 김용빈은 화려한 포즈나 꾸며낸 멘트 대신 식탁에 앉아 자연스럽게 음식을 맛보며 진짜 맛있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짧은 한마디에 담긴 순수한 눈빛과 솔직한 감정은 기획팀의 마음을 흔들었고 이 사람이다 라는 확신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당시 CJ Foods 관계자는 김용빈 씨의 꾸밈없는 모습에서 우리 브랜드가 추구하는 따뜻하고 진솔한 한 끼라는 가치를 발견했다며 그의 모델 발탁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특히 광고 모델 선정에 있어 누구보다 신중하고 엄격하기로 유명한 백종원 대표의 컨펌 또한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백 대표는 평소 단순히 유명하다는 이유만으로 광고에 함께하는 것을 꺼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의 테스트 영상을 본 백 대표는 이 친구는 보여주기 위한 사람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사랑받는 사람이다. 화려하진 않지만 진짜고 그래서 오래 간다고 말하며 흔쾌히 모델 선정에 동의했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백 대표의 이러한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팬이에요. 백종원의 진심과 광고 콘셉트의 변화. 대망의 첫 미팅 날, 김용빈은 여느 연예인처럼 격식 있는 정장 대신 깨끗한 흰 셔츠에 청바지 차림으로 회의실에 나타났습니다. 소박하지만 진정성이 묻어나는 그의 모습은 백종원 대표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백 대표는 김용빈을 보자마자 잘 왔어요.
내가 팬이에요 라고 농담 섞인 진심을 건넸고 김용빈은 어리둥절하면서도 감사한 마음으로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두 시간 넘게 서로의 인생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린 시절 할머니가 해주시던 고추장찌개 이야기, 팬들이 첫 콘서트 때 손수 싸서 보내준 도시락 이야기까지 음식에 얽힌 소박한 추억과 따뜻한 감정을 공유하며 두 사람은 단순한 광고 모델과 컨펌자의 관계를 넘어 진심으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날의 대화는 이번 광고 캠페인의 전체 콘셉트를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원래는 맛있는 음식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기획되었던 광고는 사람과 사람을 잇는 따뜻한 한 끼라는 새로운 주제를 얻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 음식을 통해 소중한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순간의 가치를 전달하고자 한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요리를 만들고 음식을 나누며 웃고 우는 장면들이 광고의 주된 내용으로 채워지게 된 배경입니다. 촬영 현장을 울린 어머니의 손편지. 광고 촬영 현장은 시작부터 끝까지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대본에 없는 즉흥적인 멘트로 백종원 대표와의 티키타카를 선보이며 현장 분위기를 유쾌하게 이끌었고, 백 대표 역시 내가 요리하고 내가 노래하면 세상 다 가진 거 아니냐고 농담을 던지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모두의 눈시울을 붉게 만든 특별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촬영 중 한 장면에서 백 대표는 김용빈에게 용빈 씨는 가족하고 식탁에서 자주 밥 먹어요 라고 물었고, 김용빈은 예전에는 자주 못 먹었는데 지금은 매번 감사해요 라고 진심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백 대표가 건넨 것은 다름 아닌 김용빈 어머니의 손편지였습니다. 편지에는 우리 아들이 음식 앞에서 제일 밝게 웃는다. 고맙다. 백종원 선생님이라는 글이 적혀 있었고, 편지를 읽던 김용빈은 결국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이날의 감동적인 순간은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고 편집되지 않은 채 광고 본편에 삽입되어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김용빈은 촬영이 끝난 후 이건 그냥 광고가 아니라 저에게는 다큐멘터리였다며 진심을 전했습니다. 세대를 초월한 성공적인 콜라보. 김용빈과 백종원의 만남은 광고 공개 직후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광고 티저 영상은 유튜브에 공개된 지 열두 시간 만에 백만 뷰를 돌파했고, 이 조합 실화냐, 김용빈, 이제 광고도 접수했네, 이런 따뜻한 광고는 오랜만이다 등 팬들의 뜨거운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트로트 팬부터 이십 대 엠지 세대까지 모두가 공감하며 광고를 공유하는 모습은 김용빈의 브랜드 파워가 세대를 초월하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실제로 광고 공개 후 씨제이 푸즈즈 해당 제품군의 판매량은 백팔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오십 대 이상 연령층에서의 브랜드 호감도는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놀라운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팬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김용빈의 팬카페 사랑빈에는 광고 공개 단 하루 만에 이천 개 이상의 게시물이 등록되었고, 광고 음악으로 삽입된 김용빈의 신곡은 음원 차트에서 역주행하며 탑십에 재진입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브랜드와 브랜드 사이, 세대와 세대 사이, 그리고 사람과 사람의 감정을 잇는 특별한 메신저가 된 것입니다. 끈끈한 협업, 그 이후의 이야기. 김용빈과 백종원의 만남은 단순한 광고 프로젝트를 넘어 끈끈한 인연과 새로운 협업의 물꼬를 텄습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시작된 진심 어린 교류는 두 사람의 개인적인 관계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백종원은 김용빈의 공연이 있는 날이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거나 때로는 직접 현장을 찾아 따뜻한 밥 한 끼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김용빈 역시 백종원의 새로운 식당이 문을 열 때마다 가장 먼저 찾아가 축하 인사를 건네며 두터운 우정을 과시했습니다. 이런 끈끈한 유대관계는 자연스럽게 더 큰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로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하는 요리 방송, 이제 진짜 보고 싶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결국 이들의 바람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씨제이 측과 백종원, 그리고 김용빈이 의기투합하여 용빈이의 한 끼라는 제목의 유튜브 시리즈를 론칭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용빈이의 한 끼 프로젝트의 시작. 용빈이의 한 끼는 단순한 먹방이나 요리 강좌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김용빈이 평소 존경하는 사람 혹은 팬 커뮤니티에서 사연을 보내온 사람을 직접 찾아가 백종원에게 배운 레시피로 직접 요리한 따뜻한 한 끼를 대접하는 콘셉트입니다. 매회 특별한 게스트와 그들의 사연을 담아내는 휴먼 다큐멘터리 형식을 표방하며 두 남자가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함께 음식을 나누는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의 게스트로는 김용빈의 오랜 팬인 팔십 대 할머니가 초대되었습니다. 평생 식당을 운영하며 홀로 삼남매를 키운 할머니의 사연은 백종원과 김용빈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백종원은 할머니가 가장 좋아했던 추억의 돼지고기 김치찌개 레시피를 김용빈에게 전수했고, 김용빈은 생애 처음으로 직접 만든 김치찌개를 할머니께 대접했습니다.
할머니는 용빈이가 끓여준 김치찌개가 내 평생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다며 눈시울을 붉혔고 김용빈 역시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용빈이의 한 끼가 단순한 요리 예능을 넘어선 진정한 의미의 힐링 콘텐츠임을 입증했습니다. 새로운 브랜드, 김용빈의 테이블. 두 사람의 협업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용빈이의 한 끼 시리즈가 폭발적인 인기를 얻자 씨제이푸드와 백종원은 김용빈의 이미지를 활용한 새로운 가정간편식, 힐말, 브랜드 김용빈의 테이블을 론칭하기로 했습니다. 이 브랜드는 김용빈의 어린 시절 추억이 담긴 할머니의 손맛을 재현한 메뉴를 중심으로 구성될 예정이며 백종원이 직접 레시피 개발에 참여하여 맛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할머니의 비법 고추장찌개로 김용빈이 광고 촬영 중 언급했던 고추장찌개의 맛을 그대로 재현해냈습니다. 또한 수익금의 일부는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한 끼를 전달하는 사회공헌 활동에 기부될 예정이어서 더욱 의미를 더했습니다. 김용빈과 백종원의 협업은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광고의 성공을 넘어 사회적인 반향까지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진심과 소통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세대를 잇는 진심의 힘. 광고 공개 후 가장 주목받은 점은 바로 다양한 연령층이 모두 공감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는 힙하다는 반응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촌스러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진짜 멋있다, 억지 감성이 아니라서 더 눈길이 간다는 댓글들이 그 증거입니다. 엠지세대는 광고의 홍보성 짙은 메시지보다는 진정성 있는 스토리에 더욱 반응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광고가 그들의 마음을 제대로 사로잡은 것입니다. 김용빈이 할머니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 백종원이 그의 어머니 손편지를 건네는 장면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두 사람의 감정을 담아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회적 영향력으로 확장되는 따뜻한 한 끼. 이 콜라보의 성공은 사회공헌 활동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씨제이푸드는 김용빈, 백종원과 함께하는 따뜻한 한 끼 캠페인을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전국 곳곳의 보육원과 복지관에 김용빈과 백종원이 직접 찾아가 음식을 만들어주고 함께 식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미 촬영을 마친 한 보육원에서는 김용빈이 아이들을 위해 노래를 불러주고 백종원이 직접 만든 떡볶이를 나눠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후문입니다.
이 모습은 씨제이푸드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며 광고가 담았던 사람과 사람을 잇는 따뜻한 한 끼라는 메시지를 현실로 구현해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앞으로의 이야기, 무궁무진한 시너지. 이번 성공적인 협업을 통해 김용빈과 백종원의 파트너십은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단순한 광고를 넘어 두 사람이 함께하는 콘텐츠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미니 다큐멘터리 시리즈 외에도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하는 요리 라이브쇼, 음식을 주제로 한 버스킹 투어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놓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백종원 대표님과 함께하면 어떤 음식이든 스토리가 생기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맛있는 음식과 좋은 음악으로 많은 분들께 위로를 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밝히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비쳤습니다. 백종원 역시 김용빈 씨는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그와 함께라면 음식의 맛뿐만 아니라 음식을 먹는 즐거움까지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화답하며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를 드러냈습니다. 씨제이푸드, 진심을 잇는 식탁 캠페인으로 사회적 메시지 확장. 광고 공개 후 할머니가 해주시던 맛에 대한 김용빈의 진심 어린 한마디와 백종원이 건넨 어머니의 손편지 에피소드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과의 따뜻한 추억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씨제이푸드는 이 점에 착안해 사회적으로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한 끼를 전하는 사회공헌 활동을 기획했습니다. 그 첫 번째 프로젝트는 바로 별표 별표 따뜻한 밥차 별표 별표였습니다. 김용빈과 백종원이 직접 참여하여 전국 곳곳의 보육원, 양로원, 그리고 독거노인 가정을 방문해 직접 요리하고 노래를 들려주는 행사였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수많은 팬들과 자원봉사자들이 참여를 희망하며 문의가 쇄도했습니다. 한 보육원을 방문한 날 아이들은 처음 보는 두 사람에게 서먹해했지만 김용빈이 기타를 치며 동요를 부르고 백종원이 직접 만든 떡볶이를 나눠주자 금세 환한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김용빈은 아이들의 눈빛에서 저희 할머니 생각도 나고 어릴 적 생각이 많이 났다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백종원 역시 음식은 배를 채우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다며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협업의 시너지는 방송가로 요리 라이브쇼 현실화되나. 광고에서 백종원의 농담에 김용빈이 진짜 요리 라이브쇼 한번 하시죠 라고 재치있게 받아쳤던 대화는 이제 단순한 농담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방송사 피디들이 이들의 동반 출연을 제안했고 특히 요리 전문 채널에서는 두 사람을 엠씨로 한 새로운 포맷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가칭 별표 별표 용빈 and 종원 밥상 토크 별표 별표라는 프로그램은 기존의 요리 예능과는 달리 평범한 사람들의 사연을 받아 그들의 추억이 담긴 음식을 함께 만들고 김용빈의 노래로 위로를 전하는 푸드 힐링 콘셉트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제작진은 백종원의 풍부한 요리 지식과 김용빈의 따뜻한 감성, 그리고 즉흥적인 케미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김용빈 측은 백종원 대표님과 함께라면 언제든 환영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백종원 역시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는 의미로 좋은 기회가 있다면 기꺼이 참여하겠다 는 의사를 밝혀 두 사람의 진짜 콜라보가 티비를 통해 현실화될 날이 머지않았음을 암시했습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한 유명 요리 프로그램에서 김용빈에게 특별 게스트가 아닌 고정 패널 자리를 제안한 것입니다. 피디는 김용빈 씨는 단순히 음식을 먹는 리액션이 좋은 게 아니라 음식에 담긴 사연을 끌어내는 힘이 있다. 할머니의 손맛을 기억하고 팬들이 싸준 도시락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이 진정성 있게 다가왔다. 우리는 그 진정성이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줄 것이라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가수의 본업에 집중하고 싶다며 고사했던 김용빈도 음악과 음식이 만나는 따뜻한 프로그램이라는 기획 의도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프로그램은 그가 노래를 부르며 음식 재료를 소개하고 출연자들과 함께 요리를 만들며 인생 이야기를 나누는 방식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백종원과의 인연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광고 촬영 이후 백종원은 김용빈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해 우리 조만간 막걸리에 파전 한잔 하자 하며 소탈한 만남을 제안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은 사업적인 이야기를 넘어 서로의 삶에 대한 깊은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백종원은 용빈 씨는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다. 그게 가수의 가장 큰 힘이 아닐까 싶다고 덕담을 건넸고, 김용빈은 대표님은 요리뿐만 아니라 인생을 요리할 줄 아는 분 같다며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 만남은 씨제이푸드의 후속 프로젝트인 미니 다큐멘터리 테이블 위의 진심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테이블 위의 진심은 김용빈이 백종원과 함께 전국의 숨겨진 맛집을 찾아다니며 그곳에 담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콘셉트입니다. 단순한 먹방이 아니라 음식에 얽힌 가족의 이야기, 인생의 희로애락을 조명하는 휴먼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의 촬영지로 두 사람이 선택한 곳은 김용빈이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살았던 시골 마을의 작은 국밥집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김용빈은 할머니와의 추억을 회상하며 눈물을 보였고, 백종원은 그런 김용빈의 어깨를 조용히 다독여주며 따뜻한 위로를 건넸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의 팬 커뮤니티인 사랑비는 이 모든 활동을 열렬히 응원했습니다. 팬들은 우리 용빈 오빠가 이제 음식 프로그램까지 섭렵하다니, 백종원 대표님과 함께라면 무조건 본방사수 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광고 촬영 당시 김용빈이 받은 어머니의 손편지는 팬들 사이에서도 큰 감동을 주며 김용빈과 함께하는 따뜻한 밥상이라는 주제로 팬들끼리 서로 요리 레시피를 공유하고 식사 사진을 올리는 훈훈한 문화까지 생겨났습니다. 이렇듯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사람과 사람을 잇고 세대를 아우르는 진정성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가 그랬던 것처럼 그가 전하는 음식과 사람들의 이야기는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있습니다. 백종원과 씨제이푸드와의 협업은 그 시작이었을 뿐, 김용빈의 진심이 담긴 행보는 앞으로도 계속될